어? 이게 된 거죠? 이게 된 거야. 어, 오케이. 아!
오.
<laughs>
탈출! 탈출!
에이스, 에이스. Pull the lever. <laughs>
오케이. Let's go.
어, 오랜만에 베가모드 하고 싶다.
Let's go.
먼저 갑니다잉.
저희 삽은 없나요? 아,
여러분, 앞에, 앞, 앞에 개 있던데? 괜찮음? 잉. 오! 오, 당연히 바로 나왔다. 제트팩을 엿다 버려. 뭐야, 다 죽었어? 가봐야겠는데? 저 갔다 올게요. 어? 뭐야? 누구세요? 에이스님은요? 어, 뭐야, 쟤.
그냥 한다고 그랬는데.
여보세요?
안녕하세요. 갱도 나왔어요, 갱도.
오케이.
여기는
정문 가서 그거 들어야 돼. 어, 터지겠는데? 오.
어, 누구세요?
에이스님 조심.
누구, 누구세요?
제가 해줄게요. 제가 해드릴게요. 제가 해드릴게요.
누구세요?
<laughs> 안 돼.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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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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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아우, 직격탄 받았다.
혹시 함선에 스프레이 없나요?
에, 없을 듯. 어, 뭔 소리야. 누가 엘베 떴어. <laughs> 엘베 누구야? 이 정도면 되지 않았을까? 어, 얜 또 뭐야?
후문에 man-eater 떴어요, man-eater.
매니터. 후문의 매니터.
후문에 매니저?
네, 에이스님 무전기 안 켰죠? <laughs>
저 지금, 네, 무전기 안 들고 있어.
갑시다.
됐나?
음흠. 채워놨어요?
저, 네.
오케이. Let's go, let's go. 에이스님.
짜자잔. 어! 이거 어떡하죠? 시작품 나왔는데?
저거, 저, 저, 저거 봐요.
<laughs>
아, 맞나? 어, 뚜뚜뚜!
어, 그렇게 소리 질러도 내가 애기한테? 아니, 전문 음악 바뀐 거 들려줘야 되지 않아요? 어, 여기 문 있다. 어, 여기서 나왔네, 매니터.
어, 여기.
어디가 좋을까?
이 동굴, 여기 동굴?
여기 좋은데요?
잠깐만요. 뭐야, 왜, 왜 그래? 왜, 왜, 왜 웃어, 왜 웃어?
어, 뭐야.
새끼야! 일로 와!
어, 이거 됨? 어?
열쇠가 왜 이렇게 많어? 어, 아, 뭐야!
아니요.
어?
Good, good. 에이스님 정문에 음악 들으러 가야 되는 거 아닐까요? 인정?
정문의 음악?
엘리베이터 음악 바뀌었어요.
오케이.
어, 바보 나왔다.
어? 아, 뭐.
오, 나이스.
정문이 어디, 어, 우리 후문이 어디였죠?
그 후문이 어디였지? <laughs> 그니까요. 여기 저 여기 보지 않았어요?
<laughs>
후문, 후문 이쪽이야, 이쪽, 이쪽.
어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봐봐 여기, 봐봐 여기.
어, 여기?
후문 여기.
그 문 없음?
예.
일단 튀어.
여러분 정문으로 갈게요. 뚜뚜루루루루. 띠링띠링?
누구야?
<laughs>
이, 이 소리, 이 소리가 새로 나온 소리입니까?
지티에이 지 아니요. <laughs> 저, 저 후묘, 후묘님의 새로운 알람 소리인데요.
<laughs>
여러분 갑니다잉. 조용 조용. 이 소리, 이 소리. 어?
어.
근데 정문이랑 후문 가까이 있을 것 같긴 하거든요?
어.
아까 소리 나는 거 보니까.
가라고. 가. 가라고.
이거 어디지? 여기다. 일단 파밍, 에이스님 그게 아까 파밍하고 이륙했을 때 시점에서 함선의 가구에 따라 행운 수치가 가산된대요. 그래서 다음 할당량 수치값에 영향을 준다고 하네요. 가구를 많이 사면.
아, 가구를 많이 사면 다음 할당량이 뭐 조금 올라가요?
어, 뭐야?
그렇던지 아니면은 좀 찬 상태로 시작하든지 하지 않을까요?
근처인데?
아, 오케이. 일단은 그러면
어?
네, 할당량 한번 채워야 돼요.
이번에
그거 보려면.
어?
고고고고고. 응, 응. 어, 얘 춤춘다. 어, 고장났다.
아, 진짜 이거 녹화를 봐야 돼, 제 화면.
<laughs> 보내달라니까요.
다, 달림, 달리면 시야가 완전 다 가려져요.
<laughs> 내 제트팩 들고 왔는디? 어, 있구나.
아!
아, 치명적인 부상! 아, 나 좌클릭 안 돼. 진짜 안 된다. 안 된다. 안 된다. 안 된다 있다. 안 된다 있다. 어!
아, 너무 아파요.
어! <laughs>
그럼 멀쩡하네.
들어갈게요. 어.
오케이.
오케이. 어, 후문 조용해졌다, 갑자기.
후.
와, 죽을 뻔했다.
아, 잠깐만.
어!
제트팩 빼놔야겠다.
어. 메이터 시체구나.
동굴, 오른쪽이, 오른쪽, 이쪽, 이쪽. 동굴 이쪽이.
여기. 저 후면, 후면이 구해왔어요.
뭐야, 이거. 어, 누가 발버둥 쳐요.
동굴 이쪽에 있어요.
누가 발버둥 침. 보임?
그거, <laughs> 그거, 써, 그거 에이스님만 보이는데? 에이스님 이건 안 보여요?
아, 그것도 보임.
<laughs>
그것도 보임. 그 아래 하반신 보임. 하반신 저기.
동굴 여기, 동굴 여기.
그 후묘가 집 가는 길 알려줄 듯?
어, 어, 너무 잔인해.
<laughs> 여기로 가면 됩니다. <laughs> 어? 벌써 자정이야?
어, 뭐야. 아, 어, 가야 되는데?
저희 뭐 했, 저희 뭐 했죠?
여러분들 안녕히 계세요.
잠깐만, 잠깐만.
비켜, 비켜, 돼지 비켜, 돼지 비켜.
똥수의 문단속.
바로 열어버리기.
어? 어디로 왔? 여긴가? 아, 여기다.
그 후면 시체 있음, 거기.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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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트럭에, 트럭에 싣고.
이거 바로 땡겨 놓을게요. 에이스님 바로 와요. 나도 타러 가.
어. 어. 오케이, 갈게요.
나도 탈래.
준비됨?
아자자자자자.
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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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간이 없음.
오케이, let's go, let's go, let's go.
Let's go. 어!
와!
아니, 이게? 아니, 이게?
<laughs> 믿었는데.
자석, 너 자석 풀린 거 아니야?
안 돼! <laughs> 자동 땡겨놨는데?
우리 끝이야.
Let's go. 어, 루메드님 안녕하세요. 어, 아. 어, 도서관. 나이스. 이거 그 짚는 소리 나는 거 여러분. 트럭에서 짚으면 소리 나더라고요. 트럭에서 떨구거나. 아니면 제초제 소린가 그냥?
도서관이요, 여러분, 도서관.
예삐 가면 그 비추기가 엄청나게 많이 나옵니다. 모든 몬스터가 비추기로 바뀌어요. 뭐예요? 내다.
아이.
<laughs> 아, 시켜, 시켜, 시켜.
후문 도와주실 분.
Why? 그러면 무슨 일?
너무 넓어요.
아,
후문에 왔어요.
어, 오케이.
템이 너무 많아요.
정문에, 정문에 양손템 네 개.
나 손이 너무 부족해.
어디를 다 간지 모르겠어.
여기가 후문이에요?
예.
어디로 가야 되면 되죠? 후문 어디지?
이쪽 위로, 위로, 위로. 여기 위.
위로. 함선, 어, 쭈앙님 안녕하세요. 함선 상점 세일 확률은 이십오 퍼센트에서 육십육 점 칠 퍼센트로 증가. 오.
뭐라고요?
함선 세일 확률이 이십오 퍼센트에서 육십육 퍼센트로 늘었대요.
그렇대요.
하, 뭐가 세일? 함성?
열쇠 삽니다, 열쇠.
그 상점, 상점. 그 함선 상점.
열쇠 파실 분.
함성 상점.
그 저희 제트팩이랑 막 그런 거 사는 거 세일 확률이 이십오
그, 그,
네.
퍼센트에서 육십육 점 칠 퍼센트 됐답니다.
아, 그러니까 세일을 많이 한다고?
네네. 인사 안 받으면 서운할 뻔했죠.
그렇대요.
<laughs> 어? 제가 안 받았나요?
그렇대요.
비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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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상.
네?
왜, 왜 비상?
비상?
왜 비상?
템이 너무 많음. 빨리 도와줘요.
어?
비상, 비상.
진짜 비상.
<laughs>
<laughs> 템, 템 너무 많다는데요?
혹시 열쇠 있나요, 열쇠?
아, 템이 많아요? 어, 어디길래 템이 많아?
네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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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열쇠는 없어요. 여기다, 여기, 여기.
여기, 여기 템이 너무 많음.
이쪽인데? 아까 주방 쪽으로 들어갔거든요?
제가 무전기를, 무전기를 안 가져왔어요.
어, 그럼 이거 에이스님이.
어디 비상?
살려줘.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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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아, 여기에요?
예, 여기.
어, 벤트 소리.
슬슬 나오는구만?
열쇠가 후문 쪽에 있었지 싶은데.
오, 거미, 거미. 거미 정지! 거미 정지, 정지, 정지!
정지, 정지! 손들어! 움직이면 쏜다! 아, 어제 진짜 코일헤드 속도검이랑 싸우다가 정상적인 거 보니까 <laughs> 천국이네.
어, 잠깐만. 누가 물장난해.
뭐야, 유령 뜬 줄? 와!
아까 내가 했던 건데.
장군님이다, 느낌이.
어, 여러분 멘터 멘터.
아이. 메이터? 오케이.
Yes yes. 오오오오.
재밌는 거 있어요.
이미 변했음?
에? 정문 뭐라고?
정문에 가면 재밌는 거 있어요.
컴온, 컴온, 컴온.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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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오지마, 오지마, 오지마.
어디였지? 여기였나? 여기 아닌데?
이거 에이스님 갖다 주면 알아서 잡지 않을까요? 어, 그거 터뜨리면 어떡해!
어, 잘못 눌렀어. 자, 잘못 눌렀어요.
오오오. 오오오.
네?
안 보여.
아. 아, 걔요?
에이스님! 에이스님, 에이스님!
네.
선물!
네. 정말?
선물, 짠.
애기 왜 이렇게 잘 나와?
<laughs> 그니까요. 어? 어, 코일헤드구나.
뭐지? 또, 또, 또 시작이네.
이게 이렇게 찡얼, 찡얼대면 변한다는 소문이 있긴 한데.
일로 와. 이거 누가 봐주실? 코에르드?
코일헤드 제가 보는 중이긴 한데, 여, 여기서 보면은 그, 우리가 매니터한테 죽지 않나?
네, 저 봐드릴게요.
그럼 알아서 도망가세요. 어디 갔어? 어디 갔어?
후면님 죽었나 본데요?
어디 갔어? 어디 갔어?
후면님 죽었나 본데요? 코일헤드 보고 있긴 함.
그래요? 네, 제가 보고 있어요. 도망갈 수 있음? 도, 도망갈 수 있음? <laughs> 도망갈 수 있음?
에이스님 정문으로 가죠? <laughs>
정문? 정문에 로봇 있는데?
코일헤드를 제가. 아, 근데 이거 매니터 잡아줘야 되는데? 지금 저희가 독 풀어버린 거 아닐까요? <laughs> 저 일단 안 보이긴 함. <laughs>
여보세요, 여러분들?
잠깐만. 아, 여기 문이 없구나, 여기.
이게 어그로가 다시 받기가 어려워서.
그니까.
네, 제발. 네, 네.
<laughs> 잘 가요, 잘 가요!
어, 뭐야.
일로 와볼래요?
제발.
일로, 일로? 일로 와볼래요? 일로, 일로?
어, 나, 코일헤드 제가 만, 받음.
일로, 일로.
어?
어, 야무지게 먹네?
<laughs> 코일헤드 제가 받았어요? 아, 난가?
Are you okay?
예, 괜찮긴 함, 아직. 그래, 저, 어, 예.
야, 무슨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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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. 아!
어.
아! 문, 문, 문 열어! 들어가!
네, 네.
새끼야! 뒤져!
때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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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려. 아, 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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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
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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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
어, 코인에, 코인 봤음. <laughs> 아니, 다른 분들 다 갔나요, 혹시? 저희 말고, <laughs> 저희만 남았음? <laughs>
그런 듯? 우리 여기다 가두죠?
오케이, 오케이. 어, 뭐야, 와갖고. 자, 한번 중. 되면 말 좀.
오케이.
Let's go, let's go.
됐음. 됐음, 됐음. 가자.
<laughs> 어떡해.
<laughs>
<laughs> 난 이럴까봐 그냥 바로 손전등 버렸지. <laughs>
뭐야, 또 있어?
뭐야? 아, 돌아갈까요?
뭐야? 오케이. 후문으로 let's go.
어, 자장이네.
어?
갈 때 됐다. 어, 람지, 어, 람지 왔는데 람지 끼고 할까요, 애신이?
Let's go! 오케이. 아, 알아서 나와요.
오케이. 에. 한 명 고장났고, 두 명 고장났고. 오, 깜짝이야.
이거, 이거 제트팩 타고 누르러 같이?
오케이.
오케이.
저 바로 누를게요. 그냥 바로 와요. 아, 맞다. 람지 코드 보내줘야 되는구나. 어? 이게 된 거죠? 이게 된 거야. 어, 오케이. 아!
오.
<laughs>
탈출! 탈출!
아니.
탈출!
<laughs> 교통사고 났어.
아! Let's go! 훈재님 탔죠?
은진이 다쳐라뇨.
뭐?
저 죽었어.
훈재님?
<laughs>
훈재님?
저희 후문에 제트팩 하나 더 있던데.
훈재님?
이거 어쩔 수 없어.
Impostor는 발견됐다.
그것도 못 주웠어.
맞다. 맞아, 진짜 맞다.
어? 어?
아, 근데 너무, 너무 딱 타이밍이긴 했다. 어, 근데 우리 많이 벌었는데요? 저희 천이백팔십 원? 안녕하세요.
에이스, 에이스는 impostor였습니다.
<laughs> 아, 근데 이거 억까, 억까기남, 억까기남.
어?
당,
아니, 그,
왜, 왜요?
당신 살인마지.
차가 자석에
왜?
솔직히 말해.
붙었는데 제가 방금 땡겼거든요? 그 바로 못 피하고 죽어버렸어요.
살인마지.
아, 차, 아, 차가 자석에 붙으면서 쳤어요?
이거 한문철 티비에 한, 한문철 티비에 문의하죠 이거.
예, 예. <laughs> 그러니까 한문철한테 보내도 이거, 이거 백 대 빵 나오긴 하는데.
이거 한문철 티비에 문의해야 돼.
<laughs>
어.
이것만 호다다 옮기고.
옷, 옷 이거 세탁했는데 그 섬유유연제 잘못 돌려서 탈색됐어요, 옷이.
지금 아!
어?
아, 아,
어? 오.
안 돼!
<laughs> 누구 죽었, 누구 죽는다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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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, 어, 저희 혹시 텔포
아니, 우리 돈 어디가?
나 하나밖에 못 건졌어.
있나요? 텔포?
저희 돈 어디가?
저 텔포 있나요?
<laughs>
저 밑에 빠짐.
여러분 거기 알아서 살아서 와요.